2022년 수능 완성 실전 모의고사 5회 34번 빈칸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칸 문제의 답은 항상 이 안에 답이 있다라고 했다. 그리고 이 단락을 보니까 빈칸이 뭐 제일 첫 번째 문장은 아니야. 그런데 이렇게 두 번째 문장에 나와 있는데 이건 딱 읽어보면 알지만은 이 빈칸이 있는 문장은 거의 다 이제 주제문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이 단락은 어떤 식의 논리 구조를 가지느냐? 첫 번째 문장을 통해 가지고 선생님이 표는 안 했는데 간단하게 이제 배경 설정을 하고 있어. 바로 그 배경을 바탕으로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를 던지고 있는 그런 단락이라고 하겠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진술이 쫙 펼쳐지고 있지. 그런데 이 구체적 진술 안에서 however 하면서 뭔가 대립되는 이야기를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여기서 이제 however 이유가 이 주제문은 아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생각할 때 항상 however이 주제문이라고 생각 안 하는 게 필요해. 무슨 얘기냐면 지금 선생님이 주제문이라고 했던 이 부분이 이제 main idea야. 그리고 이 아래쪽에는 구체적인 진술이야. 그러니까 이 구체적인 진술 아래서 뭔가 대립상을 통해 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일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fleeing, 도망치는 것은 완벽한 어떤 기술이 되었다 이거야. 완벽한 기술까지 완벽해졌다 이런 뜻이 되니까 완벽하게 되었습니다. 자, 뭐 하면서 어떤 신화적인 수준의 속도, 그리고 인내, 그리고 민첩성. 누구에게? 바로 먹잇감이 되는 종에 있어서 이러한 아주 엄청난 속도와 지구력 그리고 민첩성을 inspiring, 불어넣으면서 거의 완벽한 단계까지 발전을 했다는 거야. 자, 뭐가 그렇다는 거지? fleeing이야. 도망치는 거네. 아마 소재가 이건가? 자, 그러면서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냐 하면 plains animals, 평원의 동물들. 자, 뭐와 같은 영양, gazelle, 그리고 얼룩말과 같은 그 평원의 동물들은 have also learned, 또한 배웠습니다. 뭐를? to 이하를 또한 배웠댄다. 그럼 자, 우리는 이렇게 읽어야 되겠지. 바로 plains animals는 뭘 뜻하는 거니? 바로 먹잇감이 되는 종이겠지. 이러한 종들이 또한이라고 했으니까 위에서 언급했던 어떤 속도, 지구력, 그 다음에 민첩성 말고 그 외에 뭔가를 배웠나 봐. 그지? 그거에 대한 이야기가 아래쪽에 구체적으로 펼쳐져 있다고 하겠다. 그럼 도대체 뭘 습득했는지 이제 살펴보자. 자, knowing 해가지고 ing 왔는데 보니까 콤마가 나왔어. 이거는 분사구문이지. 그래서 알고 있기 때문에 뭐를? 사자, 표범, 그리고 치타가 오직 짧은 속도의 어떤 분출, 그러니까 급가속이지. 아주 오직 급가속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the hoofed resident, 그 말굽이 있는 그 거주자들은 바로 얘가 뭐를 가리켜? 바로 preying animals를 가리키는 거지. 그렇게 먹잇감이 되는 그러한 종들이 거의 공포에 질리지 않습니다. 뭐에? 그 고양이과의 그 동물들의 모습에. 자, 뭐 하는 한 그렇느냐? 그들이 달리는 그 공간, 그러니까 뒤에 쫓아가는 그 포식자들과의 어떤 그 공간을 확보하고 그리고 먼저 출발을 하는 한 그렇게 걱정하지 않는다는 거야. 뭐 사자가 나타나더라도 그 거리가 충분하고 쟤들이 먼저 도망가기만 한다면 충분히 달아날 수 있다. 이런 계산이 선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the important thing, 중요한 것은 바로 뭐다? Keep an eye out. 항상 예의주시하는 것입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포식자들이 doesn't steal the bases. 바로 왜? 그 베이스를 훔치다. 도루지. 도루를 해서 가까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뭐 할 정도로? 치명적 전력 질주를 위해 충분히 가까이 오도록 하지 않기 위해서 계속 예의주시하는 게 바로 포인트라는 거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 포식자 동물과의 어떤 공간 확보, 그 다음에 걔들이 먼저 도망가기만 하면 안 잡히니까 얘들이 1차적으로 해야 되는 거는 뭐다? 이 포식자 동물들이 이 사정거리 안에 이제 내에 들어오지 않도록 항상 예의주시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그런데 그러나 이렇게 얘기가 나왔어. 그러나 하면서 무슨 얘기가 나오느냐? 사냥개와 어떤 늑대에 대해서 그 먹잇감이 되는 동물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자, 지구력만 의존할 수 없다는 거. 어? 아까 뭐 치타, 사자 이런 동물들에서는 지구력이 있으면 됐잖아. 그런데 이런 동물들은 지구력만 있으면 안 된대. 사냥개하고 그 늑대에 대해서는. 자, canines. 바로 개를 가리키지. 개들은 빠르지 않습니다. 고양이과 동물만큼 빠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오래 달릴 수 있습니다. 자, 뭐 할 정도로 충분히 오래? 약하고 나이 들고 아픈 먹잇감이 지치게 할 정도로 충분히 오래 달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얘들이 뭐를 알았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고양이과 그 포식자들의 특성을 알았고 또 개와 늑대의 특성을 알았네. 그 각각 포식자들의 어떤 특성을 알고 그에 맞춰 대처를 하잖아. 그러니까 답이 뭐가 되니? 바로 이거밖에 없지. 그들 공격자의 어떤 재능을 측정하는 것.
그들 자신과 비교해서 이렇게 측정하는 그런 능력도 바로 이제 알게 되었다. 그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까다로운 질문은 아니었다. 그래서 너희들이 명심해야 되는 거, 빈칸의 답은 어디 있다? 항상 빈칸 안에 있다. 그리고 빈칸에 밑줄이 끄였을 때는 거의 다 이제 주제문에 관한 거다. 그지? 어쨌든 중요한 정보라는 거 아니야. 이걸 중요한 정보라는 가정하에서 또 빈칸이 있는 부분들을 이용해서 전체적인 단락 구조까지 예측을 한다면 좀 더 쉽게 풀 수가 있는 거지. 34번 같은 경우는 이제 첫 번째 문장에 간단하게 배경 설정하고 그 다음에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 그지? 그러면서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진술이 쫙 펼쳐졌는데 그 구체적 진술이 however를 통해서 서로 대조를 이루고 있다는 것. 그런 것까지 이제 파악을 한다면 좀 더 쉽게 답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자, 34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